한 주간 동안 여러분도 바빴고 우리 국가 민족에도 세계 정세들이 또 유엔과 EU의 많은 정치 사회도 분주하게 하루하루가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와 은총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세계 정세, 국내 정세도 예측할 수 없는 또 우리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약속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항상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가장 큰 약속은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주님을 이 땅에 구세주로 보내서 오셔가지고 만민 구원의 일을 성취하시고, 그리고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것이 성령의 시대가 지속됩니다. 성부 시대, 성부 하나님 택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시대는 구속하시고, 성령의 시대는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구원받은 자에게 인쳐주셔서 마지막 종말의 시대에 인맞은 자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약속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몇 주간 동안은 제가 이 성령의 시대에 또 우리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에 상반절의 이 말씀이 총주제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이 말씀을 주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세 가지 모습으로 저희들이 변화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반대로 말한 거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뭐가 아니라고 했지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그것을 반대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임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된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마음에 원한다고 또 이름을 적어 놓는다고 그렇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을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도 여러분들이 고린도전서 12장 3절의 말씀을 잘 듣고 아는 대로 우리가 예수 믿게 된 이 자체가 벌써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구주로 믿게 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24절에 보면은 이 바나바와 그 생애에 대해서 나타낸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자, 여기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이제 비로소 받게 된 이유를 여기에 말씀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누가 있었느냐? 아주 바나바와 같은 훌륭한 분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아주 믿음 좋은 분 한 분만 있어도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국가 민족에게도 에스더 같은 그런 인물 하나가 이스라엘 민족을 살렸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우상에게 다 백성들이 무릎 꿇을 때도 엘리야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그 우상의 저주에서 건져낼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또 모세 같은 지도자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광야길을 통과시키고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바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그런 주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4장 6절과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자, 이 말은 앞에 우리가 보면 무슨 말이 있는가 하면, 사람이 범죄를 해서 한 뜻대로 살지 못해서 고난 받는 것은 형벌로 종착이 오지만은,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 고난 받는 것은 절대로 손해가 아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손해를 보고, 예수 믿기 때문에 핍박을 받고, 또 예수 믿기 때문에 참아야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에 참아야 돼요. 그래서 참고 하면 나중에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복으로 이어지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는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어떤 고난, 시련, 역경, 또 환난, 핍박, 궁핍, 또 손해보고 억울하고 원통하고 그럴 때도 참으면, 그 고난에서 견디면 그것 때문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나중에. 할렐루야.
지난주 설교했지요. 욥이 시련당할 때 빌닷 친구 하나가 정말 우리 교회 옛날 내가 그저께 딴 교회에서 했구나. 그 할 때 참으니까 나중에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참 잘 만나야 돼요. 욥이 그런 시련 중에 있을 때 그 친구 하나가, 어떤 친구는 심지어 그 아내까지도 뭐라고 한지 아세요? 자식들 한꺼번에 다 죽고 망대가 무너져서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막 대적들은 침범해 오고 자기 몸까지 병이 나가지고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막 저 잿더미 앉아서 너무 가려우니까 기와장으로 뭘 벅벅 긁고 앉았으니까 그때 욥의 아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응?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그랬어요. 와, 참 그런 사람을 가리켜 년자가 붙어요. 응? 거기다가 또 악자도 붙어요. 악한 년. 그런데 와, 어쩌면 자기 남편의 위로 한마디 하지 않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그렇게까지 그때 욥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여러분도 어렵고 슬프고 외롭고 거족하고 쓸쓸하고 기막힌 일이 있을 때 어떤 분은 조그마한 것도 자꾸 남 얘기를 해서 좀 위로를 받아보려고 하는 분도 있지만은 어떤 분은 자기 가슴에 다 묻어요. 다 가슴에 혼자 안고 견딜 때 아픔도 많아요. 그렇지만은 때가 되면은 그것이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아멘. 그리고 그것을 이기고 견디고 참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신앙으로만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신앙으로 이기는데 그냥 신앙은 말로 믿을 신자 붙인다고 신앙이 아니에요. 바로 성령이 충만할 때 그 신앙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사람도 죽은 사람이 있고 산 사람이 있어요. 죽은 사람도 사람이에요. 산 사람도 똑같이 사람입니다. 신앙도 죽은 신앙이 있고 산 신앙이 있습니다. 죽은 신앙도 그 신앙이라고 그렇게 보아요. 그러나 어떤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성경에 말씀했거든요. 오늘 여러분은 산 신앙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뭐라고 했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꼭 붙잡고 지금 병중에 계시는 분들이나 또 사업 기업에 어렵고 힘든 분들이나 또 시험 환난 고통 속에서 견디기 힘든 그런 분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예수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받은 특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여기 있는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을 돌려 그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고난받는 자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 영혼을 반드시 책임져 주겠다 그 말입니다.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랫동안 우리 모든 죄 가운데 삶을 청산하고 새로 변화되는 이 시간 되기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둘째로 여기 사도행전 그대로 내용 설명 없이 그대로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무엇을 받는다 그랬죠? 권능을 받는다. 자, 첫째는 성령이 임하면 그리스도인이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권능은요, 무슨 체력 단련하고 계급 높아서 권력이 세지고 또 돈을 많은 재력이 있어지고 또 여러분 그런 뭐 지혜가 많아가지고 지력, 지혜의 힘을 가지고 그런 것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여기 권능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주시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고 가질 수도 없는 그 힘을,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힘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기만 하면 누구든지 능력이 나타나요. 어느 사람 누구누구 어느 시대 전매 특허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차별을 주셔서 누군 주고 누군 안 주고 그게 아니에요. 똑같이 허락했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이 사실들을 참 많이 깨달았어요. 어떤 분은 타고나서 가난하고 타고나서 부자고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생육, 번성, 충만, 다스리고 정복하고 다섯 가지를 창세기 1장 28절에 있는 대로 다 여러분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차별 없이 여러분 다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적게 주서 누구는 많이 주서 잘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자꾸 사람들이 자기에게 표준을 맞춰서 판단을 합니다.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다 축복. 저는요, 이렇게 노숙자들, 어려운 분들 이렇게 보면서 저들은 스스로 포기합니다. 난 타고난 뭐 팔자가 뭐 타고난 운명이 어떻고 뭐 자꾸. 그런데 저는 그분들에게 참 깨우치십니다. 여보시오, 당신 앞에 어마어마한 지금 대박 터질 일이 있는 거 아시냐고. 지금 무슨 대박 터져요? 당신이 못 봐서 그래. 당신 앞에 있어요. 눈을 뜨세요. 영의 눈을 뜨고 바라보세요. 오늘 예수 믿으면서도 너무 고민만 사람 많아. 스스로 포기해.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은, 어떤 권사님은 먹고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뼈아프게 노력해도 가난하고, 어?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안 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바라보질 않으니까, 사모하지 않으니까, 심은 것이 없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심기 시작해보라고 저는 권면해요. 지금부터 마음을 활짝 열고 그릇을 지금 전부 다 하나님께 내놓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렙다 과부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 마지막 밀가루 넣고 기름 넣고 한 병 넣고 그거 먹고 이제 살 길이 없으니까 죽음을 준비했을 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나타냈습니까? 그릇을 있는 대로 다 가져오라. 없으면 빌려서라도 가져오라. 그래서 막 그릇을 갖다 놓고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그릇마다 가득가득 찼어요. 오늘 여러분 그릇대로 채워주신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자꾸 그릇은 준비하지 않고 적은 양만 자꾸 생각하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항상 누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대접하려고 막 상이 막 부러지던 딸이 부러지게끔 막 가득가득 채워놓고 많이 준비했는데 한 100명쯤 손님 온다고 준비했는데 딱 세 사람만 왔어요. 주인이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100가지, 10,000가지, 1000가지 형용할 수 없도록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담을 그릇이 없어서 겨우 만분의 1밖에도 못 받아먹는다면 그 나머지 준비한 것이 하나님께는 섭섭한 일이 되잖아요. 오늘 능력이 여러분과 나에게 항상 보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하나님만 주시는 그 성령에 의한 능력인데요. 이 성령의 능력을 예비하고 준비하면 어려서 받아도 청년 때 받아도 나이 많아서 받아도 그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받는 순간부터 그분에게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요. 능력 없이 아무리 노력해보고 아무리 떠들어봐도, 여러분 자동차 기름이 없는데 벤츠, 카딜락, 볼보, 뭐 올즈모빌, 링컨, 도요타, 그스, 제미니, 뭐 제니스, 세계 좋은 차를 다 갖다 놔도 무슨 소용이 있어요? 기름이 없으면 아무리 발버둥 치고 해도 1m도 움직이기 힘들잖아요. 기름이 있으면 쫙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 신앙생활도 교회생활도 가정생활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으면 나라도 막 기름친 기계처럼 일사불란하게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1장 18절 이하에 뭐라고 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보고 어려운 것만 보고 어떤 일방적인 것만 생각하고 판단하지 말고 내 마음 눈을 떠서 너희 마음을 마음에 우리가 눈을 떠야 돼. 마음 눈을 뜨십시다. 예, 생긴 눈은 작지만 마음 눈은 크게 떠야 돼. 그리고 안방 뒷방만 쳐다보지 말고 우리는 세계를 가슴에 품고 살아요. 여러분 비행기 타고 내려다보면 옛날에 그 동경 이렇게 처음에 갔을 때 와 이렇게 막 넓고 했는데 언젠가는 비행기가 고도로 동경 하늘을 지나서 미국에 들어가요. 그런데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그 한쪽에 바다가 있고 한쪽에 집이 다닥다닥 붙은 게 동경 시내다. 위에서 보니까. 밑에서 보니까 높고 큰데 높이 올라갈수록 보니까 손바닥 <laughs> 작게 보이다가 나중에 그래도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은 온유 겸손한 마음도 또 넓고 크신 마음. 그래서 우리가 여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자, 우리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 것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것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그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절대 사람의 조언을, 의견을 참고로 듣지 그것이 큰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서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여 선택하오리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꾸 기도하다 보면 이래라 저래라 하기 전에 하나님 벌써 역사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벌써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그러니까 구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천만금이 여러분 은행에 쌓여있다고 해도 청구서를 안 내면 10원도 안 나오잖아요. 청구서 안 냈는데 100억 적금해놨다고 1000원짜리는 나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청구한 대로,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구한 대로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심은 대로 주시겠다 그래요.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이 전부 우리 성도들에게 성취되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노라. 그리고 성령이 임한 자는 끝으로 하나만 더, 여기에 사도행전 1장 8절 본문 말씀 그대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장 끝절을 한번 하면서 사도행전 1장 8절 보겠습니다. 시작. 딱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뭐가 되니라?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은 여러분 재판할 때도 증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대로를 전달하는 거예요. 사실 그대로를 옮겨주는 거예요. 본 그대로, 사건 그대로. 증인이 거짓말하면 형사법에 걸리기도 하고 사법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증인은 그대로 가감없이 오늘 우리 주님의 능력을 그대로 우리는 증언한 자입니다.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인데요. 자, 마가복음 16장 15절 17절 우리에게 당부한 말씀이 있죠. 증인으로서 뭐라고 했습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할렐루야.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증인된 자에게는 여러분과 내가 똑똑하고 말 잘하고 환경 여건 조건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다 역사해 주게 돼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국내를 복음을 사니까 모든 솔직히 말해서 참 불러주기를 바라는 것이 목회자들의 심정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죽을 때가 됐는데도 안 죽고 끝날 때가 됐는데도 끝장이 아니고 자꾸 매일 새롭게 매달마다 보면 <laughs> 한 달 내내 누가 그렇게 짜주고 그 궁금한가 봐요. 그런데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사역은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만 돼요. 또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응? 저는 확신한 것은 하나님은 어제 사용하고 오늘은 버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 붙잡아 주십니다. 끝까지 안 되는 것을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응? 오늘 우리 찬송 복음 생각 그대로 나의 정성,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들여 쓰임 받을 때는 하나님의 역사로 기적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여러분, 똑같은 칼이지만은요, 의사의 손에 들어가는 칼은 얼마나 행복해요. 죽을 사람을 집도해서 의사들이 살려내요. 그러나 그렇게 좋고 예쁜 칼이 강도의 손에 들어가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멀쩡한 사람들을 죽이는 데 사용받는 거예요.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 받으면 항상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되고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사명이 있는 사람은 성경적으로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오래 살게 해요. 보면 히스기야도 그랬고 모세도 그렇게 했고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해 주었습니다. 내 날을 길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내 날수를 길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오늘 여러분들 절대로 사명을 벗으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만난 지 벌써 우리 아이들이 다 엄마들이 되고 아버지가 되고 우리 가영이 아영이 꼬마들 여기 저 미국에서 불러냈는데 애들이 벌써 커가지고 시집을 가게 되고 세월이 이렇게 변하는데, 그런데 참 여러분들 보면 그래도 우리 권사님, 우리 장로님, 안수집사님들 다 이 장수의 복을 많이 받았어요. 솔직하게 요즘에 많은 사람들 주변에도 이렇게 친구도 또 돌아가신 얘기도 듣고 하는데, 그런데 정말 오래 살려고 보약 먹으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사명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세요.
우리 성가대면 장례식 잘 안 칠 겁니다. 이제 저 팀들은 오래 살 거예요. 어? 여러분도 오래 살려면 저기 앉으세요. 어? 정말이에요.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도 뭐 안 쓸 때는 버려뒀다가 쓸 때는 수리하고 리모델링하고 닦고 기름치고 땜질하고 다 쓰잖아요. 고쳐서 페인트 칠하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약점 단점이 있어도 괜찮아요. 어떤 분은 성가대 열심히 봉사하지. 아유 저는 음성이 뭐 어떻고 성가대 하면 좋아진다고. 진짜 하니까 좋아지는 거예요. 아마 여기도 그런 팀도 있을 거예요. 하고 싶어서 했더니 하다 보니까 아주 유명한 숯불인도 되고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임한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끝으로 한 권만 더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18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좋은 분이 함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들 높은 분 지나가면 막 곁에라도 사진이라도 찍히기 바래서 텔레비전 얼굴에 한번 비치려고 막 내밀고 지위 고아를 막 내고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최고의 하늘과 땅의 최고의 높으신 우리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떠나지 않고 함께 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누구에게? 딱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응? 여러분과 내가 여기까지 건재하고 앞으로도 건재하게 되고 더 좋은 일이 있게 되는 것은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몸이 쓰임받으면 전부 다 고쳐서 씁니다. 고쳐서 쓰세요. 어? 아주 심보가 아주 괴상한 사람도 고쳐서 쓰세요. 성자답게 쓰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도 강해지고 육체도 하나님께서 임받아서 강하게 되는데 마가복음 1장 8절에 보면 나는 너희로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리라. 이제 오늘 이 성령의 약속입니다. 이번에 주간 동안 전부 다 이 말씀 들으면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축복을 해주시고 어떻게 역사하시냐, 구구절절마다 여러분과 나에게 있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